이번 시간은 중년의 남성분인데요.
네.
애정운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이분은 사주에 안방궁이 없어요. 여자 궁이 없어요. 결혼 못해요, 이 사람.
그렇게 단정 지을 수 있는 건가요?
네. 결혼할 것 같았으면 결혼했어도 이분은 여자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자는 많으나 만약에 결혼을 한다 하더라도 이분은 깨지고, 그러니까 막 왜 결혼식장까지 들어간다 하더라도 깨지는 분이라고. 안땅궁이 없어요. 여자, 그러니까 우리가 결혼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고 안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. 근데 이분은 누군지는 모르지만 젊었을 때는 지금 나이가 있다 하더라도 좀 무게감은 있어요, 이 양반이. 그리고 젊었을 때는 그래도 조금 이름을 날린다. 연예인 사주기는 맞아. 그러지만 연예인 사이에 고다. 곧다는 건 외골수라는 거예요. 외골수. 내 주장도 아주 강하고, 이분은 연예인이 되지 않았어도 사업의 기질도 굉장히 타고나 있는 사람이에요. 근데 지금은 내가 볼 때 젊었을 때는 활동을 많이 했을지 모르지만 이 사람은 이제 가면서 이게 사업가로 조금 저는 보이거든요. 사업가 기질로. 그래서 사업을 해도 이제 말아먹기도 하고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연예인을 안 했으면 이 사람은 사업적으로 일궈 나갈 사람이다. 근데 여자는 많으나 내 안땅궁은 없다. 그래서 어떤 여자가 들어와도 이 양반하고 결혼을 했다 그러면 이 양반은 못 살았을 거예요. 이혼을 했을 거예요. 여자가 없었겠나. 끼도 있고 여자가 잘 따르는 사람인데. 그리고 입담이 좋은 것 같지만 내면적으로는 남이 볼 때는 활달해 보일지지만 솔직히는 그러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막 활달하시거나 막 활발하고 이런 성향은 아니다. 약간 여성스러운 면도 있다. 그래서 뭐라지, 이렇게 왜 소심하다 그래야 되지? 상처도 많이 받아, 사람들한테. 상처도 많이 받고 남자이기는 하지만 약간 여성스러운 면도 있어요. 그러면서 또 내 고집도 있고 내 아집도 있고 해서 내 위치를, 그러니까 어디 가서 남한테 싫은 소리는 못 듣는 사람이다. 그리고 내 주장도 아주 강하고 하는데, 만약 연애운으로 본다 그러면 연애는 할 수 있으나 결혼궁은 없어요. 만약에 지금이라도 누군가가 반려자가 생각한다면 이 사람하고 한다 하더라도, 결혼을 한다 하더라도 끝까지는 못 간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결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예요. 있다 하더라도 이 안땅궁이 없어요. 여자 방석이 없다고. 마누라 자리가 없어요.
그래서 어떤 여자가 결혼을 했어도 이 사람은 자식도 귀해요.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도 이렇게 막 결혼을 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도 별로 없어요. 그리고 또 여자한테 상처를 되게 많이 받은 사람이야, 이 사람. 알게 모르게. 알려지지 않은 거에 대해서, 그러니까 초년에 사람들한테 뒤통수도 많이 맞았다. 사람한테 배신도 크다. 그래서 사람을 못 믿는 것도 있고 여자를 못 믿는 것도 크다. 특히 여자를 못 믿어, 이 사람은. 막 의심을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이제 여자에 대한 신뢰가 많이 깨져 있어요.
음,
그리고 지금 여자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내 반려자는 없다.
지금 막 소개팅 이런 걸 하시거든요.
진짜로?
예,
여자가 안 보이는데 근데?
예, 방송에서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그건 방송이잖아.
근데 좀 진지한 모습이 좀 있어서.
근데 진지하기는 하더라도 반려자는 아닌데요. 뭐 우리가 아니 TV에서 뭐 솔로 이런 거 보면은 뭐 다 되는 것 같으면 다 결혼하게? 응? 근데 누군데?
주병진 님이에요.
아, 원래 이분 결혼 안 했어?
예, 한 번도 안 했어요.
그래? 근데 지금 방송 활동을 하신다고?
예.
아니 왜 안 하시다가 갑자기 방송을 하고 그래? <laughs> 아, 근데 모르겠어요.
소개팅 어떤 방송
<laughs> 결혼하면 정말 좋겠는데 이분은 여자 궁이 없어요. 마누라 자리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결혼을 안 하는 거하고 못 하는 거하고는 달라.
못 하는 거예요? 아,
여자가 들어와도 못 해. 그리고 여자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 결혼 생활이 유지가 안 돼. 안땅궁이 없다고. 마누라 방석이 없어요. 왜 이게 안 하셨으니까 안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. 그쵸? 하려고 했으면 못했을까? 근데 연애운으로 보라며. 뭐 연애는 할 수 있어. 근데 결혼은 못해요. 너무 단정적으로 얘기했나? 이러다가 결혼하면 곤란한데. 결혼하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몽달귀신으로 가시면 안 되잖아. 결혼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. 제가 볼 때는 이분은 그래요. 연애는 할 수 있으나 결혼은 못한다.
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